네, 로블록스 주가 올해 들어 80% 넘게 급등해서 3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죠. 이걸 보면서 당신도 아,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 하고 아마 고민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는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좀 찾아보려고요. 당신이 보내주신 로블록스 투자 분석 자료들, 이걸 바탕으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로블록스의 현재 상황, 그리고 미래 가능성까지 뭐가 중요한 정보일지 같이 알아보시죠. 자, 우선 그 최근 성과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 2025년 1분기 실적 말이죠. 보니까 매출, 예약금, 또 뭐 일일 활성 이용자 수, 총 이용 시간까지 전부 다 전년 대비 한 26%에서 31%까지 크게 늘면서 시장 예상치를 훌쩍 넘겼어요.
네, 맞아요. 특히 그 사용자들이 플랫폼에서 보낸 시간이 분기에만 217억 시간이라는 거.
217억 시간이요? 와, 그건 정말 엄청난 몰입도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이제 재무적으로 보면 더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. 아직 뭐 순이익은 적자 상태긴 한데 그 폭은 계속 줄고 있고요. 특히 현금 창출 능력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.
아, 현금 흐름이요?
네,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86% 늘었고 자유현금 흐름 FCF는 무려 123%나 증가했어요.
123%요? 와, 대단하네요.
이게 단순히 매출만 늘어서 그런 게 아니라 로블록스 특유의 그 예약금, 그러니까 bookings 모델 덕분에 크죠. 사용자들이 게임 화폐인 로벅스를 미리 사두잖아요. 그럼 현금은 먼저 들어오고 이걸 실제 쓸 때 매출로 잡으니까요. 이런 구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아주 좋아지는 거죠.
그렇군요.
게다가 총현금도 40억 달러나 갖고 있어서 재무 상태도 뭐 상당히 탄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수익성 개선 노력도 계속하고 있고요.
성장을 이끄는 동력이 궁금한데요. 단순히 뭐 어린이 사용자만 계속 늘어나는 건 아닐 것 같거든요. 혹시 좀 변화 같은 게 있나요?
네, 정확히 보셨어요. 사실 핵심은 13세 이상 그리고 성인 사용자층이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.
아, 13세 이상이랑 성인층이요?
네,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기존에는 주로 게임 내 아이템 판매, 즉 in-app 구매, in-app purchase가 주 수입원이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 사용자층이 두터워지면 이제 광고라던가 아니면 브랜드 협업, 심지어 실제 옷 같은 실물 상품 판매 같은 새로운 수익 모델을 도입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예요.
아하, 수익 모델 다각화의 기반이 되는 거군요.
맞습니다. 실제로 올해 구글이랑 손잡고 그 보상형 동영상 광고 시작했고요. 또 크리에이터들이 플랫폼 안에서 직접, 예를 들어 자기가 디자인한 티셔츠 같은 실물 상품을 팔 수 있는 길도 열었어요.
오, 신기하네요.
네, 이런 것들이 결국 사용자당 평균 매출, ARPU라고 하죠. 이걸 끌어올리는데 아주 중요한 동력이 될 겁니다.
그러면 그 사용자들을 계속 붙잡아두려면 결국 즐길 거리가 많아야 할 텐데 콘텐츠를 만드는 개발자 생태계는 좀 어떤가요? 활발한가요?
개발자 생태계는 정말 로블록스의 거의 뭐 심장이라고 봐야죠. 아주 중요합니다.
1분기에만 크리에이터들이 벌어간 돈이 2억 8천만 달러가 넘고요.
와, 1분기에만요?
네. 그리고 연간 100만 달러, 우리 돈으로 한 13억 원 이상 버는 개발자가 100명을 넘었다는 건 이건 정말 대단한 신호예요.
그렇겠네요.
사용자들이 계속 로블록스에 머무를 이유가 많아진다는 거죠. 이 활발한 생태계가 결국 사용자 충성도를 높이는 핵심인 셈입니다.
자, 그럼 제일 궁금한 거. 주가 전망은 어떤가요? 최근에 진짜 가파르게 올랐는데 증권가에서는 여전히 좀 긍정적으로 보나요?
네, 말씀하신 대로 주가가 최근 3개월 동안 거의 뭐 2배 이상 뛰었죠. 그래서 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어요. 6월 20일 기준으로 103달러를 넘었고요.
네.
BTIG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주요 증권사들을 보면 목표 주가를 뭐 103달러에서 높게는 124달러 선까지 올리면서 대부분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전망이 우세하다고 봐야겠죠.
그런데 이렇게 단기간에 너무 확 오르면 약간 좀 부담스럽다는 생각도 들거든요. 좀 우려되는 부분은 없나요?
맞습니다. 기술적으로 보면 과매수 상태다 이런 신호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.
과매수요?
네. 이게 뭐냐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너무 빨리 올랐으니까 약간 좀 쉬어갈 수 있다, 조정받을 수 있다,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기술적 지표 중 하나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시장 전체 투자 심리를 보여주는 지표 중에 공포와 탐욕 지수라는 게 있잖아요.
네네.
그게 아직은 공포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점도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. 그러니까 시장 전반의 불안감이 아직 남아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 말고 또 로블록스 투자할 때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다른 위험 요인들은 없을까요?
투자를 우선하는 단계라고는 하지만요.
네.
그리고 경쟁 환경도 점점 치열해질 겁니다. 메타의 호라이즌 월드라던가 유튜브, 또 에픽게임즈의 포트나이트 같은 정말 거대 기업들과의 경쟁은 피할 수 없겠죠.
아, 경쟁도 심화되겠군요.
그렇죠. 마지막으로 아무래도 10대 사용자가 많은 플랫폼이다 보니까 뭐 콘텐츠 안전성 문제라던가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규제가 강화될 가능성 이런 것들도 항상 좀 주시해야 할 리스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로블록스는 강력한 사용자 성장세, 특히 구매력 있는 성인 사용자가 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활발한 개발자 생태계, 또 광고나 커머스 같은 새로운 수익 모델 도입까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모멘텀이 많은 건 분명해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당신에게 어떤 의미일까요? 여러 분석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본다면 지금 투자가 아주 늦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다는 의견이 많은 것 같아요.
그래, 그렇습니다. 다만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
최근 급등에 따른 조정 가능성이라든지 방금 말씀드린 여러 리스크 요인들을 고려하면 뭐랄까 한 번에 올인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분할 매수한다거나 아니면 좀 길게 보고 장기 보유하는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좀 더 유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겠네요. 로블록스는 과연 그냥 게임 플랫폼을 넘어서 정말 사람들이 그 안에서 활동하고 뭐랄까 경제 활동까지 하는 그런 메타버스의 진짜 주요 무대가 될 수 있을까요?
그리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 디지털 세상 안에서 만들어지는 가치가 현실 경제와는 또 어떻게 연결되고 영향을 미치게 될지 단순히 주가 전망을 넘어서서요. 로블록스가 만들어갈지도 모르는 그런 미래 사회의 모습을 상상해 보는 것. 어쩌면 이게 앞으로 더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